요즘 뭐 염불은 잘 돼가지? 건타 염불도 많이 하고 계시지? 야, <laughs> 염불 권하는 거, 아이, 참네. <laughs> 지난 저 금요일 날 제가 뭐 공부하러 가는 데가 있어가지고, 잘 아는 보살들인데, 두 분 저 티타임 하면서 커피 한잔 하면서 내가 좀 염불 좀 하이석 하니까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 사바세계에서 <laughs> 지금 이 생에 누진통을 얻고 싶다 하더라고요. 누진통. 육신통 아시지? 육신통 중에서 누진통. 번뇌가 완전히 없어진 상태를 갖다 누진통이라고 하는데, 제일 어려운 내가 볼 때는 뭐 다른 신통도 뭐 어렵겠지만 누진통은 더더욱 어렵지 싶은데 그 엄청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야, 내 진짜 참, <laughs> 야, 참 너무 안타깝고 너무 그래가지고 제가 뭐 더 이상 말을 못 하겠는데, 그래 내가 보살님한테 얘기를 해서 저도 좀 뭐 이 수행 제 수행 많이 해봤는데 참 쉬운 길이 있는데 왜 어렵게 그렇게 가려고 하니까 너무 안타깝다고 말씀드리고 말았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우리가 진짜 항상 말씀드리지만도 이 건타염불 있잖아요. 남한테 염불만 권해도 있잖아요. 건타염불. <laughs> 다 함께 동생 서방이다, 그제? 서방에 태어난다. 남한테 염불만 권해도 있잖아요, 그제? 함께 서방에 왕생한다. 참 <laughs> 지난주 수요일 날 내가 아시는 분들 두 분한테 내가 오늘 여기 오라고 제가 <laughs> 말씀도 드리고 카톡으로 있잖아요. 저 요즘 우리 뭐 중국피 그 스님 있잖아요. 주소 같은 거 다 나오는 거 있잖아요. 지도까지 다 있잖아요. 해가지고 내가 카톡으로 보내드렸는데 한번 올까 싶었는데 오늘 저 <laughs> 눈이 빠지도록 기다린데도 안 오시더라고. 이야, 정말이에요, 정말. 이거 뭐 염불 이거 있잖아요. 아무나 못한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오늘따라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밤새 안녕 아닙니까? 오늘도 우리 그 저 단톡방에 저 다른 뭐 단톡방에 염불하는 단톡방에 보니까 어제 그 염불 잘하신 분이 나 밤 11시 돼가 돌아가셨다 하더라고. 이야, 그거 보면요. 내일 없습니다. 내일 없어요. 지금밖에 없어. Here and now 하나 지금 여기밖에 없어. 다음에 다음 어디 있는데 다음 만나. 보장된 내일이 없는 게 우리 인생이라, 인생. 우리 항상 제가 <laughs> 말씀 많이 드립니다만도 나는 자연인이라 프로를 갖다 제가 제 유튜브 아니면 제가 나는 자연인 프로를 자주 봐요. 요즘 정치라든가 뭐 뉴스는 안 듣습니다. 아예. 예. 그 자연인 그 보면 자연인 그 봤잖아요. 자연인들 그 닭장에 닭 잡는 거 보셨지?
언제 저승사자가 우리 잡아갈지 모른다. 그렇게 절박한 마음을 가져야 돼. 그런데 우리는 있잖아요. 막 천년 만년 살 것 같이 있잖아요. 오만 개교, 오만 있잖아요. <laughs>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 보니까 정말입니다. <laughs> 염불 이거 권하는 거 참 어렵습니다. 참 어려워요. 내가 이렇게 염불 권했을 때 저 사람이 여기 좀 관계없는데 그거 있잖아. 안 해준 거야. 이거 뭐, 그 좋은 건 니 혼자 하지 하면 이런 얘기 들을까 싶었어. 말도 못 내지. 어디 개추 같은데 친구들 모임에 가면 그런 얘기 못 할 겁니다. 함께 나 그 서방이 극락 가는데, 야, 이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그분도 뭐, 이거 누진통을 얻겠다 하더라고. 누진통. <laughs> 누진통을 내가 이 사바세계 있잖아. 이 사바세계에서 내가 누진통을 한번 얻어보겠다 하는 거라. 예. 예. 육신통 중에서 누진통이 제일 어렵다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냥. 육신통이 있는데, 6가지 신통 중에서. 근데 우리 미타인행 48대원 보면 있잖아요. 우리가 극락왕생하면 거기 뭐 천안통, 천이통, 뭐 신족통 있잖아. 누진통 뭐 그거 있잖아. 숙명통 같은 그 누진통을 다 얻어. 극락만 가면 다 얻는단 말입니다. 우리 사화세계에서는 여기서는 안 됩니다. 번뇌를 어떻게 있잖아. 조복 받아가지고. <laughs> 옛날에 그 스님, 스님 말고 중국에 있잖아요. 용서 왕일휴락 하는 스님, 그 사님이 계셔. 그분 저 뭐 하시는 말씀이 극하더라고요. 정탁수 법문을 갖다가 제가 한번 봤는데, 정탁수. 제가 한번 옛날에 정탁수가 있는데, 이게 정탁수가 뭐냐면은, 우리가 유리컵에 있잖아요. 만약에 우리 뭡니까? 흙탕물이 있다. <laughs> 흙탕물 유리컵에 가만히 놔두면 나중에 이제 흙은 밑으로 깔아앉고 위에는 이제 밑에는 이제 흙만 남고 위에는 이제 뭐 맑은 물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 이 번뇌 망상을 갖다 우리가 뭐 참선한다고 좀 앉아 있으면 번뇌를 조금 조복받을 수 있지. 일어나면 또 중생입니다. 그때 앉아 있을 때는 조금 있잖아요. 뭐 좀 뭐라 합니까? 이 번뇌를 갖다가 조복받을 수 있긴 있는데 일어나면 안 돼요. 맑은 물하고 맑은 물이 있고 밑에는 있잖아요. 탁한 찌꺼기 있는 걸 갖다 비유를 하더라고요. 만약 이런 컵이 있으면 <clears throat> 이게 처음에는 흙탕물이지만 가만히 놔두면 밑에는 이제 찌꺼기가 않고 여기 위에는 맑은 물이 있긴 있는데 이거 또 있잖아요. 컵 들고 조금만 조금만 어디 받치면 있잖아요. <laughs> 또 다시 있잖아요. 흙탕물 된다는 그 얘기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우리 이 사바세계에서는 우리 번뇌망상을 조복받기가 힘듭니다. 번뇌망상 없이 염불도 마찬가지고, 예. 여기서 우리가 지금 일심불란을 갖다가 몇 시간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일심불란도 그 어렵게 번뇌망상 없이 염불을 해야 극락왕생한다. 그런 조건이 없어요. 그런 걸 갖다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그죠? 그래야. <laughs> 거기에 우리 조금 더 나가면 그런 얘기가 나와요. 원신대사 왕생요집에 보면 우리는 번뇌망상이 우리에 있잖아요. 본체, 본재산이라. 그래서 우리가 번뇌망상을 가지고도 염불하면서 나중에 극락왕생할 때, 극락왕생하기 전까지는 역시 범부였나요. 번뇌망상이 범불하네, 이렇게 그런 얘기가 있어요. 번뇌망상을 가지고 있긴 있는데, 우리가 죽어가지고 아미타 부처님하고 25분의 보살들이 우리 데리러 오면, <laughs> 아미타 부처님하고 25분 오면, 저 뭐 보살들이 그거 뭡니까? 연꽃을 가지고 올 겁니까? 올 거 아닙니까? 그게 연화대인데, 연화대에 딱 타는 순간에 번뇌망상이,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번뇌망상이, <clears throat> 이 번뇌망상이 <clears throat> 있잖아요. 망령된 이런 마음이 번뇌망상이다, 그냥. 망심이 아니고, 망심이나 망상이나 같겠다, 그냥. 이 번뇌망상이 각심으로 바뀐답니다. 번뇌망상 없는 그런 마음으로 바뀐다. 우리는 여기 살면서 있잖아요. 번뇌망상을 조복받고 번뇌망상 없앤다. <laughs> 그거 안 됩니다. <laughs> 우리가 이래가지고 자관 연꽃에 딱 타는 순간에 그때부터는 번뇌망상 없는 상태로 있잖아요. 각심으로 딱 바뀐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번뇌망상 뭐 치성한 거 염불하면서 번뇌망상 들어온 거 돼서 아이고 나 이거 뭐 되는 게 하나도 없다. 뭐 처음에 참선한다고 좀 앉아있다가 안 돼가지고 또 염불하면 뭐 번뇌망상 나 조복 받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거 저것도 안 되니까 막 될 대로 나는 살다 죽어야지. <laughs> 그렇게 했잖아요. 중도에 포기하신 분들이 너무너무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 그래서 우리는 이 책, 이런 책 없으면 정말입니다. 우리는 뭐 어디서 있잖아요. 일어났나 해답을 구할 수 있을까요? 그지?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는 뭐, 어쨌든 간에 뭐 되든 안 되든 간에 건타 염불 하시고 있잖아요. 내가 하는 그런 안나 수행 있잖아요. 짬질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